황민호는 어떤 고통스러운 사건들을 겪었을까? 왜 모든 일이 그 어느 때보다 악화되어 그를 벗어날 수 없는 비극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을까? 어린 시절부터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아래 서며 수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던 황민호. 그러나 그 찬사 이면에는 누구도 쉽게 알지 못하는 아픔과 고통, 그리고 사회가 던진 무거운 편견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 신화가 아니라 한 소년이 겪은 극복의 기록이자 우리 사회가 아직도 풀어야 할 다문화 가정에 대한 깊은 상처와 편견을 드러내는 사례이다. 황민호는 베트남 출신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며 어린 시절부터 자신이 다름에 대한 이유로 수없이 상처받았다. 동네에서 친구들이 내 엄마 얼굴이 이상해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잖아 라는 잔인한 말을 내뱉으며 그를 괴롭혔다. 누구보다 순수하고 따뜻한 가슴을 가진 황민호에게 이 말들은 단순한 놀림이 아니라 정체성에 대한 혼란과 자아의 금이 가는 아픔으로 다가왔다. 스스로를 나는 누구인가 라는 끊임없는 질문 속에서 그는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을 찾아 나서야 했다. 무대 위에서는 황민호의 목소리가 청중들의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고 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러나 그 빛나는 순간들 이면에는 미디어와 사회의 시선 속에서 끊임없이 비교와 평가를 받아야 하는 동생으로서의 무거운 짐이 존재했다. 그의 형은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화려한 스타로 자리 잡았기에 황민호는 늘 형보다 더 잘해야 한다, 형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부담감과 함께 성장해야 했다. 어린 나이에 대중의 관심을 받으며 시작된 그의 음악 인생은 동시에 끊임없는 비판과 악플, 그리고 편견에 시달리는 전장이 되었다. 다문화 가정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내가 왜 한국 무대에 서 있느냐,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는 차별적 발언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날카로운 비난으로 다가왔다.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는 순간에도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 말들이 잊히지 않고 상처로 남아 있었다. 그의 삶은 마치 한편의 비극적 서사시와도 같았다. 무대 위에서는 빛나지만 무대 뒤에서는 차별과 편견, 그리고 가족에 대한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그를 힘들게 했다. 어머니의 외국적인 외모와 말투는 때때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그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황민호는 자신도 모르게 내면의 깊은 슬픔에 잠기게 되었다. 그러나 그런 고통 속에서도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위로하고 또 다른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다.
황민호의 음악적 선택은 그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다. 이미 대중이 익숙한 아이돌 스타일의 노래와는 다른, 오히려 그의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할 수 있는 트로트 장르를 선택한 것은 단순한 장르 변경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다. 트로트는 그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였다. 그것은 자신의 아픔과 슬픔, 그리고 사회가 던진 편견에 맞서는 일종의 무기이자 동시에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길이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드러내고 그 목소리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겪은 고통을 공유하며 동시에 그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선사하고자 했다. 무대 위에서 황민호의 눈빛은 한없이 진지했고 그의 목소리에는 어린 시절 겪은 상처와 그 모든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강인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함께 눈물을 흘리기도 했고 그 눈빛에서 자신도 모르게 위안을 받았다. 내가 겪은 고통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면 그 또한 큰 축복이다라는 그의 신념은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다. 하지만 그의 길은 결코 평탄치 않았다. 형과의 비교는 언제나 그에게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형 황민호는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그의 이름을 알렸고 그러한 성공은 때때로 동생에게 넘을 수 없는 압박으로 작용했다. 형처럼 될 수 있을까? 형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무대에 서야 한다는 주변의 기대와 압박은 황민호에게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노력을 요구했다. 그는 형의 성공 뒤에 숨어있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연습하며 결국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무대에 담아내기 시작했다. 그의 음악적 여정 속에는 수많은 갈등과 고통, 그리고 외로움이 자리 잡고 있었다. 사회는 다문화 가정 출신이라는 이유로 그에게 늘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며 가끔은 그를 향한 악플과 비난이 그를 더욱 깊은 고통으로 몰아넣었다. 이러한 공격들은 단순한 말 한마디가 아니라 한 소년의 자아와 꿈을 무너뜨릴 수 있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황민호는 그런 상처들을 한때의 실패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단련하는 기회로 삼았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그 어떤 말보다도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믿었고 그 믿음으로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며 성장해 나갔다. 무대 뒤에서는 그의 소속사가 악플과 차별적 발언에 대해 단호한 대응 방침을 세우며 그를 보호하기 위해 힘썼다. 악성 댓글과 편견에 대해 법적 대응을 선언하고 다문화 가정 출신 아티스트들이 겪는 고통에 대해 사회적 관심을 촉구한 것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녔다.
이러한 조치는 황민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해결해야 할 문제임을 상기시켜 주었다. 많은 팬들과 대중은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차별과 편견에 맞서 싸우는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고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로 확산되어 갔다. 황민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동시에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자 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한순간도 자신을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모든 아픔과 고난을 담아낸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큰 감동과 위로를 전하며 나도 이겨낼 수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한 소년이 겪은 아픔과 치유의 기록이었으며 그 기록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사회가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다문화 가정에 대한 편견과 차별, 그리고 그로 인한 고통을 여실히 보여준다. 황민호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겪은 상처와 아픔을 음악으로 승화시켰고 그것이 바로 그가 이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가장 진솔한 메시지였다. 그의 삶은 결코 평탄치 않았지만 그 모든 고난이 있었기에 지금의 황민호가 있을 수 있었으며 그가 전하는 노래는 더욱 진실되고 감동적으로 다가온다. 또한 그는 가족이라는 존재 속에서 또 다른 복잡한 감정을 경험했다. 다문화 가정이라는 사실이 때때로 가족 내에서도 미묘한 긴장과 경쟁으로 작용하곤 했다. 형과의 비교, 그리고 그 비교 속에서 느껴지는 무거운 부담감은 그에게 큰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형제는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도 각자의 길을 걸어가며 서로를 자극하고 격려하는 모습은 한편의 가족 드라마와도 같았다. 이처럼 황민호는 개인적인 고통과 사회적 차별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나갔다. 그의 음악 여정은 때로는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이들이 그의 진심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 인간의 깊은 내면과 감정을 그대로 전하는 도구가 되었다. 그가 선택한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세대에 걸쳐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진 음악이었다. 그는 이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아픔과 슬픔을 노래하며 그 속에서 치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발견해 나갔다. 그의 무대에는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공감하고 울며 웃을 수 있는 따뜻한 에너지가 가득했고 그것은 단순히 한 소년의 성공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들이 겪는 고통을 대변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사회 곳곳에서는 그가 겪은 차별과 편견에 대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많은 문화 인권단체와 사회운동가들은 다문화 가정 출신 아티스트들이 겪는 현실을 고발하며 그들이 진정한 재능과 열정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다. 황민호의 사례는 단순히 개인적인 아픔을 넘어 우리 사회가 아직도 미처 치유하지 못한 상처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다문화 사회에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 무대 위에서 황민호는 언제나 당당했다. 한편의 소년이 겪은 아픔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그가 불러내는 노래 속에는 그의 상처와 함께 희망의 불씨가 담겨 있었다. 악플과 비난, 그리고 차별의 폭풍 속에서도 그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자신만의 힘으로 승화시키며 한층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상을 향한 도전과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자 하는 굳건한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으며, 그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은 자신을 둘러싼 편견의 벽을 조금씩 허물어뜨리는 작업과도 같았다. 또한 그의 음악은 단순히 개인적인 승리가 아니라 사회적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는 촉매제 역할을 했다. 많은 청소년과 젊은 세대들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내가 겪는 고통도 언젠가는 빛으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은 그들 스스로가 사회의 편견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불러일으켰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담고 있었다. 황민호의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수많은 눈물과 상처, 그리고 고통의 기억들이 뒤엉켜 있지만 그 모든 것이 오늘의 그를 만들었음을 알 수 있다. 그는 자신의 뿌리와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 애썼으며 오히려 다문화 가정 출신이라는 사실을 자긍심으로 승화시키며 자신만의 독특한 목소리로 세상에 외쳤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의 기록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지닌 깊은 상처와 그것을 치유하려는 노력의 산 증거였다. 이제 황민호는 더 이상 형의 그림자 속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과 철학, 그리고 음악적 정체성을 확고히 하며 무대 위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뛰어넘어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희망을 제시하는 등불이 되었고, 많은 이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결국 황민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한편의 서사시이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겪은 무수한 상처와 사회적 편견을 딛고 일어섰으며 그 모든 고통이 오히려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그의 눈물과 슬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진심 어린 노래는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한 사회의 아픈 현실을 대변하며 동시에 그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선사한다. 황민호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노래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사회의 어두운 구석을 비추고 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 인간이 겪은 고통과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귀중한 교훈을 전하는 살아있는 증거이다. 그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마음속 깊이 새겨질 것이며 그가 걸어온 길은 우리 사회가 더욱 성숙해지고 편견과 차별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하나의 방향타가 될 것이다. 우리 모두는 황민호가 겪은 고통 속에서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내뿜는 열정 속에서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사회 전체가 직면한 문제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그가 겪은 모든 고난은 결국 하나의 질문을 우리에게 던진다. 왜 우리는 아직도 다름을 두려워하며 그것을 비난하는가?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도 우리 각자가 가진 내면의 편견과 무지를 직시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받아들일 때 비로소 찾아질 수 있을 것이다. 황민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노래하며 자신의 아픔과 희망을 한데 모아 새로운 미래를 꿈꾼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을 넘어 앞으로 올 더 큰 도전과 시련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상징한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가 마주할 미래는 분명 더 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내포하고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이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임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결국 황민호가 겪은 고통은 그에게서 단순한 약점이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과 독특한 예술적 감성을 탄생시킨 원동력이 되었다. 그의 인생은 우리에게 고통 속에서도 빛은 있다는 소중한 진리를 일깨워주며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증명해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사회의 어두운 구석을 밝혀주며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을 제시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황민호의 이야기를 단순한 연예계의 한 에피소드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 그리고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성숙한 사회로 거듭나기 위한 중요한 메시지임이 분명하다. 황민호는 자신의 고통을 넘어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노래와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용기를 주고 있다. 그의 삶은 한편의 비극이자 동시에 희망의 서사시이며 그가 던지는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삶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각자가 겪고 있는 내면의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와 맞닿아 있다. 황민호가 선택한 음악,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진심은 사회 곳곳에 퍼져 있는 편견과 차별을 조금씩 허물어뜨릴 것이다.
그가 무대 위에서 발하는 한 목소리, 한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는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아픔과 그 아픔을 극복하려는 불굴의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오늘날의 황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상처와 희망을 대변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지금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결코 사그라들지 않을 것이다. 우리 사회가 더욱 따뜻하고 포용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황민호와 같은 인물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공감하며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황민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길을 찾았고 그 길 위에서 진심 어린 노래로 세상과 소통하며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사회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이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황민호가 겪어온 수많은 고통과 시련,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본다. 그의 눈물과 웃음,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내뿜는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준다. 바로 인생의 어두운 순간 속에서도 빛은 반드시 존재하며 그 빛을 따라 나아간다면 결국 우리 모두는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황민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한 걸음씩 미래로 나아가고 있다. 그 길 위에는 여전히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이라는 이름의 불씨를 전해주고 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진정한 사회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황민호가 겪은 비극적인 사건들과 그로 인한 고통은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극복해야 할 중요한 숙제임을 상기시켜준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편견과 차별이 만들어내는 비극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이 존재함을 믿어야 하며 그 빛을 향해 함께 나아가야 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많은 생각과 감동을 안겨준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어쩌면 우리 각자의 내면에 자리한 작은 상처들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가장 진솔한 위로이자 격려일지도 모른다. 황민호는 지금 이 순간에도 무대 위에서 자신의 아픔을 담은 진솔한 노래로 우리 모두에게 힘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단순히 한 소년의 성공 신화를 넘어서 사회 곳곳에 자리한 편견과 차별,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상기시켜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다. 우리가 그의 노래를 들으며 서로를 격려하고 이해할 때 사회는 조금씩 변해갈 것이며 다문화 가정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를 평가하는 잔혹한 편견 역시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이제 황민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그의 고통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메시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며 우리 사회가 보다 따뜻하고 포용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황민호가 겪은 비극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위로와 힘을 선사해주고 있다. 그의 인생과 음악은 우리에게 고통은 우리를 단련시키며 그 고통을 딛고 일어선 순간 우리 모두는 진정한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귀중한 교훈을 전한다. 황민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그 길 위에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이 함께 걸어가며 새로운 내일을 꿈꾸게 될 것이다.